안 보여, 안 보여.
안녕하세요. A와B친구들의 B입니다. 오늘은 저희 학교가 체대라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. 참고로 지금 저를 화장시키려고 A가 이렇게 준비 중이에요.
근데 이 옆에 있어요.
근데 왜 꼭 굳이 여기서 하나요?
그러면 어디서 하니?
화장을? 내가 마마무 야, 근데 클렌징 있는 분 있나? 나 오늘 끝나고 시내 가는데? 이 상태로? 아, 나 좀 뭐라지? 시간 많이 잡아먹는다 싶으면 그냥 커리 정지라도.
응.
아, 이 A가 놀이기구만 잘 타면 아, 이럴다 와서 딱 탈 수 있는 거예요.
나 기억해서 갈게. 뭐 이러고 지금? 안녕하세요.
야, 유진이.
뭐? 미쳤나?
이번에는 저를 찍어준 촬영 감독 친구를 한번 찍어볼게요.
야, 이런 거 못 봐.
지금 심경이 어떠신가요?
잠깐만.
아, 욕을 쓰면 안 되죠.
니네 반 앞에서 우리 뭐야? 야, 우리 반 텐트 없다. 야, 우리 반 텐트 우리 반
안 하네, 연지한테.
야야야, 얘들아, 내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이거 봐봐. 네 얼굴이 신기한 거니?
오이씨, 놀래라. 이거 뭐야? 이 상태로 풋살한다고요? 대단하네요.
나 근데 그것도 있어. 쉐딩.
닌? 야, 염치 없는 새끼. <laughs> 닌 이제부터 염치 없는 새끼의 타이틀.
나 알아 했어. 천원짜리. 나 알아.
이 새끼 이제 타이틀 정했다. 닌 혈액형 안 한다. 닌 염치 없는 새끼다. 염치 없는 새끼.
혈액형 뭔데?
희망, 니의 혈액형 A. 맞지? 니 A 맞지? A와 A의 만남입니다.
저 뭐라고 하는지 들어봐.
오늘 체대 어때요?
심심해, 재미없어.
심심해요.
폰 없어.
우리 폰 줬는데.
우리 폰 안 줘, 씨발.
헐. 아, 지금 빡침 A씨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 달리기의 꽃, 아니, 달리기의 꽃이 아니라 체육대회 꽃 달리기를 하려고 해요. 지금은 응원전 타임이고요. 나와, 나와, 나와. 와! 와! 야, 유림이 좀만 나와봐. 와! 와! 아! 쌤, 루트 이탈. 소왕일쌤. 아! 와! 허수장쌤 미쳤다! 빨리! 이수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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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김진쌤! 아! 뛰어, 뛰어, 뛰어!
야, 진짜. 다 할 거 다 했지만은, 나 이렇게 지금 이제 브이로그 켰다. 소개해주세요. 당신 혈액형은?
B형.
B형. B형. 나도 B형. 너는?
난 나의 인형.
죽으려고 작정해서, <laughs> 폭력배, 폭력배. 둘이 폭력배다, 폭력배. 당신 폭력배 이거 인정합니까?
아니요.
당신은요?
아, 저는 너무 착해요. 저희 반을 위해 희생을 하였어요.
지랄하고 앉아. 그건 인정합니다. 오늘 MVP, MVP.
야, 이 정도 MVP 줘야지.
진짜 관종 같은 오늘의 모습. 양갈래. 양갈래에다가 뭐 이상한, 뭐라 해야지? 이상한 머리, 그리고 텔레토비, 뽀, 뽀, 뽀. 관종, 관종. 저 간단한 소개 좀 해주세요. 화장해주신 분.
나 안 나오게 해줘.
배만 나오는. 관종 같으신 분, 오늘, 아, 관종 같으신 분 약간, 아, 그거 좀 알려주세요.
뭐.
아, 맞다. 저 화장 안 해줍니까?
했잖아요.
이게 한 거예요?
입술을 발라야지.
이게 한 거예요?
입술을 발라야지.
아, 오늘 저의 입술을 책임져 주신 그 틴트 제공자입니다. A. 틴트 제공자 A. A 맞나? 또 다른 A. 드디어 체대가 끝났습니다. 체대가 끝났으니 저는 이제 집으로 가야 되는데요. 이 머리를 풀어볼게요. 아, 두렵다. 갑자기 좀 이렇게 장소가 변해서 놀라셨을 것 같아요. 그 사람이 많아서 변했고, 아무튼 이렇게 머리를 풀어볼게요. 아, 정말 두렵다. 자, 아, 미쳤어. 아, 진짜 두렵다. 두려워. 너무 두렵네요. 머리가 안 풀리는데요? 이씨. <laughs> 지금 이거. 난리 났는데? 아, 난리다, 진짜. 이거 안 풀리는데 어쩌죠? 됐다.
아무튼 이렇게 다 풀었습니다. 저 여기까지였고요. <laughs> 여기까지였고요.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A와B친구들의 B였습니다. 바이바이. 이 친구를 제가 목마를 태워볼게요.
저 달성공원 편에서 이렇게 탄 친구예요.
<laughs> 자, 시작해봅시다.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신세계 진짜. 자, 가자! 가자! 하나, 둘, 셋.
야! 야, 존나 미친 듯. 미친 듯. 야, 아니야. 내리셈! 내리셈!
내게 일어나고 있어. 나에게만 준비된.